네, 안녕하세요. 석순아빠TV의 석순아빠,
석순 엄마.
석순이 까꿍.
<laughs>
석순 엄마랑 결혼한 지 2주년, 네, 2주년 기념으로 부산에 놀러왔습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곳은 부산 해운대 파라다이스 호텔입니다. 짜자잔, 돌아 돌아, 와, 짜잔. 네, 여기 파라다이스 호텔. 네, 그럼 한번 입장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저희는 디럭스 ocean view이고 온돌방으로 했습니다. 짜라란 따라라란 따 따라라란. 일단 먼저 이렇게, 네, 온돌입니다. 바닥이 약간 나무 마루처럼 돼 있고, 네, 바닥을 데필 수도 있어요. 여기 보시면 이렇게 막 조절할 수 있어요. 뭐 에어컨이나 바닥 온돌 막 이런 온도 세팅이 가능합니다. 주주준 침대 샤 있고, TV 있고, 뭐 거울 이렇게 있고, 그리고 여기 무엇보다 중요한 거는 이렇게 바닥에서 잘 수 있는 침상도 있어요. 근데 대박인 건 여기 선반이 짱입니다. 여기 앉아서 이제 어제 저희가 여기서 회를 먹었거든요. 이렇게 딱 걷으면 와, view가 아주 그냥 끝내줍니다, 여러분. View. 잠깐 view 감상을 하시겠습니다. 짜라라란. 와, view 박살 난다 진짜. 바로 그리고 아래에 저희 수영장이, 야외 수영장도 이렇게 보이거든요. 쪼로로. 약간 측면 view, 측면 ocean view인데 거의 뭐 ocean view라고 봐도 무방할 정도의 아주 굉장히 좋습니다. 근데 온돌방은 측면 ocean view밖에 없어요. 온돌방은 디럭스 룸밖에 온돌방이 없더라고요. 이쪽은 이제 city view. 이렇게. 자, 방 내부는 뭐 이런 느낌입니다. 뭐가 있는지 하나씩 살펴볼게요. 일단 여기 뭐 옷장 있고, 뭐 옷장 이렇게 쫙 있고, 이미 저희가 옷을 다 걸어놨는데 여기에 뭐 이제 금고 있고, 별거 없어요. 그리고 일단 그 커피 포트기는 있고, 그리고 이렇게 뭐 냉장고 있는데 이미 저희 아기 냉장고로 가득 채워놨어요. 물 말고는 다 차지가 붙어요. 물 여기에 설치되어 있는 모든 것들 중에 물 빼고는 다 돈이에요. 그래서 물은 이제 두 개씩 채워져 있고, 그 전화로 0번 누르면 카운터랑 연결되는데 그 밑에 1층 프론트에서 뭐 물 더 갖다 달라거나 아니면 뭐 침구류 정리, 뭐 방 정리 같은 거 부탁하면은 바로바로 이렇게 해줍니다.
그리고 하나 좀 아쉬운 게 냉장고가 진짜 좀 아쉬워요. 냉장고가 일단 냉동 기능은 없고 뭐 그다지 차갑지도 않아요. 저희가 이거 뭐 최대한 차갑게도 하고 나갈 때 이제 키도 안 뽑고 막 나가기도 했는데도 그닥 차가운 느낌이 별로 없습니다. 그래서 냉장고 사이즈도 좀 작고 또 냉동 기능도 없어서 그게 좀 개인적으로 좀 아쉬운 것 같아요, 저는. 네, 화장실 한번 보겠습니다. 저희가 원래 첫날에 왔을 때 이거를 다 촬영했었는데 너무 피곤해서 못했어요. 그래서 지금 합니다. 일단 어메니티는 다 록식당이에요. 록식당이고 치약 칫솔도 있습니다. 호텔에 치약 칫솔 없는 경우가 꽤 있는데 여기는 치약 칫솔도 있고 비누도 있고 뭐 종류별로 다 있어요. 샴푸랑 뭐 바디로션 이런 거 다 준비되어 있습니다. 짜자잔, 이 컨디셔너까지 있네요. 컨디셔너도 있고, 네, 보면은 뭐 빗도 있고 면봉도 있고, 그리고 이렇게 보면은 여기 화장실 공간 따로 있고, 또 특징 중에 하나가 욕실이 있어요. 욕실 이렇게 짜자잔 욕실, 와, 욕실 있고 이렇게 또 샤워할 수 있는 이렇게 여기 부스가 따로 있습니다. 화장실도 굉장히 좋아요. 그리고 이렇게 이거 미리 말씀하시면은 이렇게 애기용 발받침대도 주고 애기용 어메니티도 따로 줘요. 근데 저희는 석순이가 혹시라도 이제 그 석순이 피부에 안 맞을까봐 따로 신청은 안 했는데 애기용 어메니티도 따로 주고 뭐 애기용 가드, 그리고 뭐 유모차까지도 대여가 가능하다고 합니다. 그리고 화장실에서 이 드라이기도 있습니다. 여기 드라이기, 이 안에 드라이기가 들어있어요. 드라이기도 있기 때문에 뭐 굳이 따로 가져오실 필요 없을 것 같아요. 수건 같은 경우는 그 0번 눌러서 전화 0번 눌러서 가져다 달라면 가져다 주더라고요. 파라다이스 호텔 영업시간에 대해서 좀 알려드릴게요. 부대시설 같은 경우는 일단 라운지 같은 경우 조식, 그리고 뭐 티타임, 해피아워 요렇게 시간 나눠져 있고, 현재 코로나 때문에 이제 야외 오션풀이랑 씨메르를 그 3부제로 운영하고 있어요. 요런 식으로. 그래서 요거 시간을 잘 보시고 이용하셔야 되고, 키즈빌리지 시간도 9시에서 6시까지인데 중간에 점심 브레이크 타임 있습니다. 그리고 사우나도 있고 뭐 이렇게 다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네, 저희는 지금 야간 수영을 즐기려고 오션풀, 루프탑 오션풀로 가고 있는 중입니다. 신관 4층으로 오시면은 오션풀로 갈 수 있습니다. 한번 가보도록 할게요. 뿅뿅뿅 출발. 이런, 와, 이런 멋있다. 마법사 같아. 우와, 우와, 대박이다. 해운대 앞바다가 다 보이는 오션풀. 우. 와, 너무 좋다. 와. 로나 여기 들어가서 놀아볼까요?
아니요.
아니야? 왜 아닌데? 물을 왜 이렇게 싫어해?
우와, 로나 저기 봐. 엄마다, 엄마.
로나 안녕.
엄마 안녕. 엄마 안녕. <laughs> 무서워?
안녕.
안녕. 로니 안녕.
따뜻해요?
따뜻해요? 오, 바다 너무 좋다.
좋아요? 응. 좋대. 여기서 놀까? 여기서 놀까?
와, 바다 진짜 너무 좋다.
완전.
여기는 온수풀입니다. 온수풀 아주 따뜻해요. 저기 수영장도 따뜻한데 여기는 더 따뜻해요. 오.
로운이도 이게 더 좋은가 봐.
맞아. 근데 여기 메인 풀에는 마스크를 안 써도 되는데 나머지 풀에서는 마스크를 착용해야 한다고 합니다. 그래서 저희가 셋 다 이렇게 착용했어요. 이것이 진정한 호캉스지. 그치, 로나?
안녕, 아빠.
안녕. 씨메르로 이동하고 있습니다. 씨메르는 4층에 있고 본관 쪽에 있어요. 그래서 반대로 똑같이 온수풀 4층에서 반대 방향으로 나가면, 본관 쪽으로 나가면 있다고 하니까 한번 가보도록 합시다. 네, 씨메르 가는 길에 이렇게 짐도 있어요. 짐. 헬스장, 흔히 말하는 헬스장도 있으니까 이런 걸 이용하셔도 좋을 것 같아요. 한번 이제 본격적으로 씨메르로 가보겠습니다. 여기 가는 길이 이렇게 있어요. 아주 길도 예뻐요. 와, 바다. 이야. 와, 여기 되게 무슨 뭔가 약간 무릉도원 느낌인데? 엄청 예쁘다. 우와. 여기 밤에 오니까 더 예쁜 것 같아. 와, 되게 좋다. 와, 로나 요정의 숲 같아. 와, 대박. 대박 사건. 와, 이렇게 그냥 탕인데 이렇게 온도도 다 되어 있고 너무 좋아요. 색깔도 있고 뭐 이렇게 쫙 완전 무슨 요정의 숲 같아요. 와, 대박. 대박 사건. 와, 이런 탕도 있고 바다도 다 보이고. 우와, 진짜 예쁘다. 여긴 또 뭐야? 우와, 여기 조그만 탕에 들어가야겠다. 거기 저기도 있네, 저런 데도. 우와, 너무 예쁘다. 너무 좋다. 저희 아들 석순이는 꿈나라로 떠났습니다. 이렇게 꾸벅꾸벅 꾸벅꾸벅. 와, 근데 여기 진짜 대박이에요. 그러니까 바다가 바로 앞에 있는데 이렇게 탕이 있고 심지어 위에는 이렇게 벚꽃이. 진짜 대박이에요. 이렇게. 이렇게 진짜. 여기 근데 심지어 이 탕에 저희밖에 없어요. 둥둥 발 둥둥. 진짜 이런 데가 별로 없지. 진짜 호텔 다른 데 가도 나 처음 봐요. 저도. 진짜 엄청 좋은 것 같아요. 씨메르랑 온수풀 낮 풍경을 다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와, 와, 낮에는 또 이렇게 다르네. 야, 와, 좋다. 바다도 이렇게 보이고 여기는 또 시티고.
안녕.
안녕.
로운이 재밌어요? 네, 해야지 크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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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구명조끼, 애기 구명조끼도 무료로 대여가 가능하다고 합니다. 이번에는 낮 씨메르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밤이랑은 좀 느낌이 다르긴 한데 낮에도 좋다. 우와, 낮 씨메르 풍경입니다. 로나, 안녕. 우리 어디 가는 거야? 우와, 우리 키즈빌리지 가보자. 파라다이스 키즈빌리지 고고싱. 파라다이스 키즈빌리지 운영 안내존이 여기 나와 있네요. 뭐 여기 보면 BMW 키즈 드라이빙 존 같은 경우에는 연령대가 이렇게 딱 15년생부터 17년생 뭐 이렇게 돼 있고, 회차도 나눠져 있어요. 이런 식으로. 저희가 이제 이용할 거는 하바 키즈 라운지 웅진 북클럽, 여기를 한번 이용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자! 네, 저희가 이용할 곳은 하바 키즈 라운지입니다. 오, 가보자. 어디가 로나? 바로 들어가면 안 되지. 천천히 천천히. 와, 여기 보면은 뭐 책도 많고 블럭놀이도 할 수 있어요. 거의 뭐 키즈 카페예요. 키즈 카페. 여기가 주방놀이 뭐 이런 것도 있고, 미끄럼틀 당연히 있고, 여기 보면은 또 더 막 색다른 공간들이 많이 있어요. 좀 더 애기들이 노는 미끄럼틀도 있고. 로운이 신났어요? 으짜 으짜. 로운이 안녕. 우와, 와, 까꿍. 우와. 네, 그리고 키즈빌리지는 그 호텔 투숙객이면 모두 무료 이용 가능하다고 합니다.
네, 진짜 좋아요. 지금 로운이 완전 신나서 미쳤어.
신났어요. 맞아.
난리가.
아, 그리고 또 어른들이 이용할 수 있는 이 플레이스테이션 존이 있어요. 요거 플레이스테이션 존이 있는데 현재는 이제 코로나로 인해서 운영을 하지 않는다고 해서 너무 아쉬워요. 여기 보면은 진짜 거의 온갖 게임들이 다 이 콘솔 게임들을 많이 즐길 수 있게 딱 잘 돼 있는데 현재는 이 방역 조치로 잠시 휴장한다고 해서 요건 이용하지 못했습니다. 그러면은 여기 키즈빌리지답게 뭐 수유실도 따로 이렇게 마련돼 있고, 안에 들어가면은 뭐 잘 돼 있어요. 이렇게 뭐 공간이 따로 이렇게 있고, 뭐 이렇게 아기들 이제 수유 공간 뭐 이런 식으로 할 수 있게끔 돼 있고, 여기 간략한 주방 시설도 이렇게 준비가 돼 있습니다. 전자레인지도 있네요. 분유 데펴 먹을 수 있고, 까꿍 가자. 네, 여기는 BMW 이제 레이싱 존인데 보면은 장난이 아니야. 너무 잘 돼 있어. 너무 잘 돼 있어. 여기 미쳐. 애들 오면 미칠 것 같아요. 근데 안타깝게도 여기는 5세에서 7세만 이용이 가능하다고 합니다. 저희 로운이는 아직 20개월밖에 안 돼서 요거를 이용하기에는 아직 좀, 네, 이른 것 같아요. 근데 대신에 여기 보면은 뭐 킥보드나 아니면 발로 이렇게 구를 수 있는 이런 장난감들도 준비가 되어 있다고 해요. 와, 로운아, 자동차다, 자동차. 자동차 엄청 많지? 와, 자전거 타보자. 다리가 너무 짧네? <laughs> 다리가 짧아서 갈 수가 없네. 엄마가 밀어줘야겠다. 하룻밤 자고 다음날 아침이 되었는데요. 저희가 묵고 있는 객실은 신관인데 아침 조식은 본관 쪽에 있다고 해서 지금 본관으로 이동 중입니다. 네, 저희는 이제 또 풀 패키지로 왔기 때문에 조식이 다 포함되어 있는데, 만약에 패키지로 포함이 안 돼 있고 객실만 예약하신 분들은 또 별도의 요금이 또 따로 있어요. 좀 비싸던데? 본관 로비에 이렇게 바 같은 것도 있고, 바로 앞에는 해운대로 나갈 수 있는 정원도 있고. 도로도. 네, 조식 가능한 시간, 그 가격, 네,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조식 입장. 따라단. 이렇게 아기 의자도 이렇게 주는데 아기 의자가 굉장히 좋습니다. 굉장히 고급져요. 네, 그럼 지금부터 음식의 종류가 뭐가 있는지 한번 살피고 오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이렇게 과일들이 있습니다. 과일들이 이렇게 있고, 네, 커피 머신 있고, 와, 아이스크림도 있네. 아이스크림도 있네. 아이스크림. 각종 잼이랑 뭐 토스트. 셔러런. 우와, 빵 종류 많다. 네, 각종 샐러드랑 연어.
로운이도 야채 안 먹어도 돼?
짜라란. 치즈도 있고, 착즙도 있네. 이렇게 착즙. 각종 주스류. 뭐 커피도 있고, 두유, 사과 주스, 자몽 주스, 오렌지, 뭐 물, 우유 다 있고요. 식초 테라피도 있네요. 시리얼들. 시리얼에 요거트. 와, 요거트도 종류가 많다. 뭐 비트 요거트, 블루베리, 플레인 많고, 이제 밥들, 흰쌀밥, 쑥밥 막 이런 거. 이렇게 쌀밥, 쑥밥이래. 쑥밥, 쑥밥. 에그 베네딕트다. 여긴 이제 완전히 서양식 블록스. 우와, 이거 짱이다. 이게 뭐야? 이게 꿀이에요, 꿀, 꿀, 꿀. 여기에 팬케이크나 뭐 와플들, 베이컨, 소시지, 뭐 베이컨이랑 소시지도 이렇게 있습니다. 되게 많다. 삼치구이, 감자, 오, 뭐 이것저것 엄청 많이 있습니다, 여러분. 브레드 푸딩, 뭐 스크램블 다 있고, 계란 후라이. 여기서 오믈렛도 이제 직접 만들어 주시는 것 같아요. 볶음밥, 볶음밥에 뭐 불고기, 태국식 커리, 어묵탕, 미역국, 야채죽, 단호박 스프, 딤섬 이런 거, 계란찜 있고 쌀국수도 이렇게 만들어주는 코너가 있는 것 같습니다. 아우, 잘 먹는다. 맛있지, 로나? 오빠도 시리얼 좀 넘어볼까? 저는 이제 완전 빵, 완빵. 전 또 여기서 가장 마음에 드는 것 중에 하나가 이 소프트 아이스크림. 짜잔! 멜론 맛, 바닐라 맛 소프트 아이스크림입니다. 와, 대박. 와. 네, 이제 조식을 거의 얼추 다 먹었는데 석순 엄마는 어떤 것 같아요?
맛있긴 한데 종류가 없어.
맞아요. 약간 개개인의 퀄리티는 되게 좋아요. 음식의 퀄리티는 되게 좋은데 종류가 약간 좀 부족하다는 느낌? 좀 더 다양했으면. 그래서 뭐 5점 만점 중에 저는 한 3.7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렇게 해서 2박 3일 동안 부산 해운대 파라다이스 호텔에서 지내봤는데요. 종합적으로 좀 어떠신 것 같아요?
그냥 아기랑 같이 오기 너무 좋고 가족 여행으로 이렇게 여유롭게 즐길 수 있는 여행이 좋았던 것 같아요.
네, 맞아요. 진짜 아기가 있는 로나 이거 같이 하자. 같이.
이게 뭐야?
네, 진짜로 아기가 있는 집, 그러니까 뭐 한 5살 미만의 뭐 아기가 있는 집이면 다른 호텔들도 물론 다 좋겠지만 파라다이스 호텔이 진짜 아기 영유아랑 같이 오기 너무 좋은 것 같아요. 뭐 수영장도 그렇고 씨메르도 그렇고 밑에 이제 키즈빌리지도 그렇고. 네, 너무나도 아기와 함께 오기 좋은 호텔이라고 생각합니다. 총 평점은 5점 만점 중에 4.5점 주도록 하겠습니다.
저도요.
네, 안녕, 안녕.